어, 남성 호르몬의 가장 드라마틱한 효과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 성욕에 관한 건데요. 어, 여성 같은 경우도 남자의 한 십분의 일 정도의 남성 호르몬이 있는데 그 십분의 일의 남성 호르몬이 여자의 성욕도 좌우합니다. 남자분들이 이제 남성 갱년기가 오면 아, 난 이제 신선이 되었다, 아무런 욕구가 없다 그러신데 일단은 그런 욕구가 어느 정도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그렇게 하면서부터 성기능도 좋아지고, 그런 걸 또 떠나서 남성 호르몬이 근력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. 근손실을 막아주고 작은 운동으로도 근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돼서 부상 같은 거를 막을 수가 있고, 또 무드, 정서적으로도 이제 깔아앉는 거를 굉장히 막아줍니다. 그래서 우울증에 빠진 분들한테도 되게 호르몬 치료가 효과적인 경우가 많은데요. 기분이 좀 좋아지고 그리고 의욕이 생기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사회성도 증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